안녕하세요. 권원준 롤링스카이입니다. 오늘은 어, 도로주행 시험에 합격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도로주행 시험을 합격하게 되시게 되면은 맨 처음 도로주행 시험 버튼 위에 운전면허증이 표시가 되고요. 운전면허증이 표시가 되면은 지금 하, 지금 차로 받을 수 있는 선물이 있습니다. 들어가시게 되면, 차 선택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바로 이 차입니다. 이 차인데 지금 도로주행 시험을 합격하시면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표시가 돼 있고요. 지금 다음 버튼이 없습니다. 다음 버튼이 없어 이거를 합격해야지만 받을 수 있는 차인데 합격하면은 이거를 운전하실 수가 있습니다. 매일 도로주행 시험에 합격하시면 받을 수 있습니다. 위에 영상이 있는데 그건 제작자가 찍은 거고요. 그걸 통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다음 버튼이 없잖아요. 일단 도로주행 시험을 한번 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종 버튼을 이용해서 한번 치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주행 시험은 도로교통공단에서 감점이나 실격 처리 기준을 알려줍니다. 어떻게 가나하는지를 그것도 보고 하셔야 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점이랑 실격 처리 기준. 일단 도로주행 시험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주행 시험에 도로주행 시험 도로주행 시험. 자, 이렇게 도로주행 시험으로 왔는데요. 여기서 안전벨트 매고 시동을 걸고 사이드 기어 풀고 뒤로 바꾸고 좌측 깜빡이를 켜고 가시면 됩니다. 어!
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때는 감점이 당해야 되는데 감점이 안 당해가지고 다음엔 자세히 설명 자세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운전면허 학원에서는 차, 이 차를 타기 전에 운전면허 그거 차를 주변에 안 봤을 때는 칠 점 감점되는데 이 게임에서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이 차에는 그래서 감점을, 감점이 따로 없습니다.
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거 씨디 운전교실 게임이라서입니다.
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그리고 정지선을 침범한 경우 십 점이 감점되고 브레이크 밟은 상태에서 중립을 안 놓은 경우 감점됩니다. 오 점. 오 점이 감점돼요. 이곳에서 빨간불 때, 빨간불일 때 우회전하면 신호위반으로 실격 처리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 보행자 보호위반을 위반한 경우 실격 처리됩니다. 원래는 교통사고 국민안전처, 국민안전처 티비에서 이렇게 방송한다고 돼 있는데요. 그래서, 그래서 진로 변경할 때는 좌회전을 켜고, 아, 실격이에요.
삼백 미터 직진입니다. 실격입니다.
제가 설명드린다고 실수로 실격을 당해가지고 다시 한번 시험을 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점 처리 기준이랑 실격 처리 기준은 거기까지 바-, 말해주, 설명드렸으니까 그거는 알겠고요.
십 미터 우회전입니다.
자, 우측 깜빡이 켜고, 그렇지. 진로 변경이 자꾸 진로 변경하게 되면 그것도 칠 점이 감점됩니다.
우회전입니다.
그리고 저기 노란 선 밖에 감지한 선수 이렇게 감, 이렇게 바, 밟고 가게 되면은 십 점 감점됩니다.
십 미터 우회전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저기 보행자, 보행자 위로 올라타시게 되면은 실격 처리됩니다. 그리고 지정 최고 속도를 낸 경우 실격 처리됩니다. 그래서 칠십 킬로미터 미 이하로만 운행, 이하로만 속도를 내야 합니다. 그리고 구급차 그거 양보해주지 않는 경우 도로교통공단에서 실격 처리된다는 거 봤는데 이 게임에서는 구급차가 없어가지고 실격이 처리가 없습니다.
십 미터 우회전입니다.
저게 빨간불일 때 그때 건너면 됩니다. 원래는 신호 대기하고 있을 때는 브레이크를 밟고 중립을 안 넣으면 감점을 당합니다. 빨간불이죠? 그러면은 가시면 됩니다. 저기 속도 내면 돼! 그렇지.
삼백 미터 직진입니다.
좌회전 할 때는, 진로 변경할 때는 좌측 깜빡이 켜고 삼십 미터 이상 떨어지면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백 미터 직진입니다. 감점입니다.
헐! 설명드린다고 삼십 킬로미터 이상 넘었는데 감점을 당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설명을 드린다고 그랬습니다.
십 미터 직진입니다.
이, 그게 앞에 차랑 거리를 미확보한 게, 안전거리 미확보한 경우 실격 처리됩니다.
감점입니다.
아! 중립을 안 넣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해가지고요. 설명을 이렇게 대기하시고 됩니다.
뭔지 설명한다고 뭐 브레이크를 밟고 중립을 안 넣은 경우, 실제 운전면허학원에서 도로주행 시험 칠 때 신호를 대기할 때 브레이크 넣고 계속 뒤로만 한 경우 감점이 됩니다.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아까 감점된 거랑. 자, 빨간불이죠. 초록불일 때 이제 가는 겁니다. 초록불일 때. 엔피씨 차들 잘 다녀요. 그, 거기 사람에 들어간, 사람, 건물에 사람도 들어가게 좀 해놔야 되겠다고 해야 되겠어요. 하라, 명령해야 되겠어요. 일, 이 미터 이상 떨어져야 돼요. 이 미터 이상 안 떨어지면은 실격 처리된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자, 여기서 진열 변경할 때는 삼십 미터 초, 삼십 미터 초과, 초과가 되면은 이때 진로 변경하는 겁니다.
삼백 미터 좌회전입니다. 감속입니다.
헐, 삼십, 사십 미터 이상으로만 계속 간 경우에는 감점을 안 당합니다.
백 미터 좌회전입니다.
제가 지금 설명드린다고 지금 바빠가지고 그렇습니다.
십 미터 좌회전입니다.
헐. 이럴 때는 브레이크 신호 대기할 때는 중립을 꼭 밟아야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장래기능 시험은 칠십 점 이상 맞아야지 합격입니다. 육십구 점은 칠십 점, 일 점만 더 빠지면은 빠진 육십구 점 맞으셔도 합격이 할 수가 없어요. 불합격이에요. 도로교통공단에서 자세한 내용 도로교통공단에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실제 운전면허학원권은 자세히 도로교통공단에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자세히 엔피씨 차들 잘 다니고 있습니다. 동그란 초록불이면 가면 안 됩니다. 좌회전 전 초록불이 들어오면 그때 가야 됩니다. 지금 대기 중입니다. 바뀌었죠? 그러면은 출발합니다. 이제 이럴 때 깜빡이는 꼭 넣어야 됩니다. 그리고 저거, 그 회, 저거 지하차도를 쓰리디 운전교실님께서 빼야 된다고 해야 돼 있어요. 어! 실격 처리된. 이래도 감점을 안 당합니다.
삼백 미터 직진입니다.
쓰리디 운전교실 제작자님이 일부러 넣었기 때문에 자율주행에서는 원래 그렇게 하는데 안전봉을 밟아도 감점을 당합니다.
백 미터 직진입니다.
진호경하고요. 그렇지! 이번엔 감점을 안 당했습니다.
십 미터 직진입니다.
중립을 놓고 신호 대기할 때 브레이크 밟고 다시 출발하는 겁니다. 엔피씨 차. 쟤 왜 속도가 느려? 진로병
삼백 미터 좌회전입니다.
좌회전이란데 삼십 킬로미터를 넘은 경우 실격 처리됩니다. 이거는 어린이 보호위반을 어린이 조심한 보호를 위해서 음악을 키놓은 겁니다.
백 미터 좌회전입니다.
보호 해지입니다. 밑에 설명 글자가 나와있죠. 그러면은 지시에 따라 행동하면 됩니다.
십 미터 좌회전입니다.
브레이크를 살살 밟습니다. 기어는 항상 중립에 신호 대기할 때는 감점 바뀌었죠? 좌회전을 가라는 표시가 떴죠? 그러면은 가는 겁니다. 여기서 거기 지시에 어디로 가라는 지, 좌회전을 가는 지시를 안 따른 경우 감점 실격 처리됩니다. 비행기 가는 소리예요.
삼백 미터 직진입니다.
띠 하는 게. 지정속도를 칠십 킬로미터 이상이면은 실격 처리됩니다.
백 미터
이 엔피씨 차 왜 엉망이야?
감점입니다.
헐! 설명도 삼십, 삼십 미터 이상일 때 하면 되는데
직진입니다. 감점입니다.
후진.
실격입니다.
시험 코스 이탈 실격입니다. 다음에, 다음에 실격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권원준 오일스카이 이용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 또 시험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유주행, 자유주행 해야지.